자, 여러분 안녕. 네, 칠 강 들어왔어요. 칠 강 수업을 시작하는데, 아, 우리가 지난 육 강 수업에서 의식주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이렇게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또 봤죠. 예, 육 강에서도 설명이 되었습니다만, 예, 하나하나 더 각개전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옷을 만들기 전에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뭐라고요? 실이에요, 실. 실 가지고 뭘 짜요? 천을 짜죠. 그렇죠. 이 실은 여러분 지난번에도 그림 그렸지만 이런 실타래, 이런 실타래 모습에서 생긴 글자가 이 실사자 두 개예요. 요게 원래 실사자예요. 지금 또 면사할 때 이거 써요. 그런데 다른 글자 함께 쓸 때는 이게 두 개가 똑같은 글자 두 개 쓸 이유가 뭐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뭐라 해요? 실사라 한다. 그렇죠. 자, 여기에서 이 글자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 에, 백성민자 할 때 살펴본 무슨 자예요? 요거는 남자의 생식기, 남자의 근본을 나타내는 글자예요. 각시씨라 그래요. 그러면 에, 종이의 근본, 종이의 근본은 뭐냐? 예? 종이의 근본은 뭐예요? 이게 근본이라 남자의 근본이니까 실의 근본. 이 종이 있잖아요. 옛날 종이들은 뭘로 만들었는가 하면 있잖아요. 식물로 만들었어요. 식물. 딱종이라 그러죠. 이, 이 딱종이를 물에 불렸다가 삶아가지고 두들겨가지고 뭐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섬유질을 이용해서 종이를 만들어. 그러니까 옛날 종이 보면 이게 실처럼 이렇게 많이 금이 가 있어요. 그래서 아, 종이의 이 씨는 근본은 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종이 지자, 신문지, 용지, 백지 이렇게 신문지상 할 때 종이 지자입니다. 자, 요 실을 가지고 또 뭘 만들어요? 시, 요거는 종이를 만드는 거고 실을 갖고 이렇게 짜가지고 뭘 만들어요? 수건 만들지, 천 만들지. 이 천은 나뭇가지에 이렇게 걸어놓은 모습이라 그랬죠? 요 천을 가지고 재단을 해가지고 뭘 만들어? 옷을 만들죠. 그렇죠. 잘 알고 있습니다. 요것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들에 대한 각개전투였어요. 자, 요거는 실타래, 실이, 실타래 모습에서 생긴 글자고, 한 가닥 실의 모습이고, 실의, 실처럼 생긴, 예? 요 근본이 종이 지자고, 실을 짜가지고 옷감에, 옷감인 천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수건 건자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의식주에서 이제 먹는 거는 뭐냐? 먹는 거는 여러분 육거까지는 그다지 많이 나오지 않아요. 예, 여러분 대표적인 그 먹거리 중에 하나가 바로 의식주에서 이게 뭔 글자 같아요? 선생님 여기 나무 목자도 들어가 있네요. 맞습니다. 나무 목자 같이 생겼죠? 요렇게 돼 있는 글자예요. 요게 나무 목자인데 고개 숙인 나무는 뭐예요?
고개 숙인 나무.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뭐가? 벼지. 그래서 이게 벼화자입니다. 벼화자예요. 자, 여러분들 이 가을에 벼가 다 익으면 우리가 뉴스에서 뭐라 그래요? 황금들판. 또 들판이 불탄다 그래요. 에? 황금색으로 쫙 바뀌니까 들판이 불탄다. 이건 말, 다시 말해서 곡식이 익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불화자를 한번 넣어봅니다. 불화자를. 자, 들판이 어떻게 된다? 들판이 불탄다. 자, 들판이 불탄다. 벼가 익었다. 자, 벼가 익은 계절, 곡식이 익은 계절은 언제요? 가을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을추예요. 가을추. 춘출이면 봄, 가을. 춘하추동하면 춘, 봄, 춘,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그러는 거예요. 자, 가을이라는 것은 곡식이 불타는 계절, 즉 곡식이 익는 계절이 뭐? 가을이다. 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추수하다 여기서 나오는 글자죠. 자, 칠 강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